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희는
오빠 잘 먹을게요.
마, 맛있게 드세요.
그냥 원형으로.
Merry Christmas!
아, 여기다 엄마랑 저랑 이렇게 할까요?
손 대고 쓰셔도
홍이가 마음에 안 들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된다.
어, 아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그, 한 개 하니까 그게 낫다.
그게 훨씬 나아, 그냥.
음, 되게 활용적인 거
절교야.
같이 남겨드릴게요.
네.
진짜 같이 같이 끼셔도 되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출근을 합니다. 오늘 뽀글뽀글한 자켓 이거 오랜만에 입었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누빔이 있고요. 이 안에는 릴리시크의 릴리시크 영상 다들 보셨나요? 릴리시크 영상에서 첫 번째로 소개드렸던 그 카라 앙고라 니트를 이렇게 입고 스커트를 입어줬답니다. 가방은 미닛뮤트 줬어요. 이렇게 하고 출근을 해볼게요.
이게 진짜 맛있어.
걸 원하시는 거예요. 어린 배우들. 배우의 연기를.
잉?
감사합니다.
내일
십칠 도?
이십오 도.
이십오 도?
굿모닝입니다. 저희 집이 조금 아쉬운 게 거실이 좀 어두워요. 창이 좀 작다 보니까 살짝 어두워서 아침인데도 이렇게 좀 살짝 어두, 어두운 거실입니다. 그래서 불을 항상 켜놔야 돼요. 어, 이번 주에 저희 집에 손님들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저번 주에는 어머님이랑 형님이랑 고모부랑 조카랑 지내다 가셨고 이번 주에는 또 손님 두 팀이 와요. 남편 친구 커플이랑 그리고 또 제 친구 커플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이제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요리 재료를 주문을 해보려고요. 지난주에는 집에서 콩불을 해먹었어요. 제가 콩불 되게 잘하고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번 주는 조금 다른 메뉴를 도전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제가 그 성시경의 브리치즈 파스타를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통돼지 삼겹살 이렇게 오늘의 메뉴입니다. 지난 집에는 집에 손님을 막 이렇게 많이 초대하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집에 사람이 흐르면 좋은 기운이 온대요. 뭐 그런 말도 있었, 있지만 그런 말 때문에 <laughs> 손님을 초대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한번 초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끔씩 사람들 초대해서 집에서 먹고 또 되게 편하게 놀 수 있으니까 가끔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컬리보다는 비마트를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컬리는 전날에 막 주문을 해야 되는데 저는 급하게 주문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
네.
집게 거기서 쓰고 있어?
어.
집게 나 쓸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이따가 찢어서 놔야 돼. 응? 풀어볼게.
아,
와.
막 그랬는데 마음 안 보인 거야.
오.
와, 이거 지금 써야겠다.
그러니까 이거 씻어 지금 쓰자.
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아, 원래
어, 이거 지금 우리 음식이 딱이다.
어, 그래야 돼, 그래야 돼.
그릇은 선물 받아야 돼.
웰컴 드링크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다음 주에 푸켓 가기로 해가지고
어.
맞아.
어 다음 주에 가는데 숙소를 어제 최종적으로 다 예약을 끝냈어.
응. 아, 빨리 했네, 숙소 예약을?
<laughs> 음.
아, 근데 약간 달라서 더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음.
맞아.
똑같으면은 뭔가 진행이 또 안 될 수 있는데
맞아. 맞아.
음.
약간 상호 보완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음. 경제적인 것도 살짝 서로 달라져야지 이게 좋아.
음.
호흡이.
음,
음.
왜냐면 한 사람 둘 다 너무 안 써도 문제고 둘 다 너무 써도 문제인데 살짝 다르면은 어느 정도 조화가 되니까.
음, 음,
누가 너무 써 그러면?
우리는 근데 우리는 카테고리가 달라.
아 쓰는 카테고리가?
음, 아, 쓰는 분야가?
응.
아
음,
오빠가 가치를 두는 거에는 나는 약간 보수적이고 그 반대인 거고.
음.
음.
어, 그러면 그냥 가, 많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모든 카테고리에 많이 쓰게 되는.
그런가? 아, 그렇네.
그렇기도 해.
아, 그렇기도 해.
아니야.
아, 이거 에피타이저 아니었어?
아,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더 있다.
오.
매콤 해보자.
근데 맛을 안 봤어. <laughs> 이 whole grain 머스타드랑 같이.
음.
아까 다르다.
음.
역시 느낌이 다르다.
응? 어.
반응이.
아까 아까.
라떼 합격. 뭐가 깔려있는 것 같지? 집에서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있어가지고. 음, 맛있어. 제가 앤솔로지를 좋아하는 거는 꾸덕한 맛이 있어가지고 좋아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라떼 맛집이라고 해서 가면은 좀 우유가 신선하고 되게 라떼가 신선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신선한 쪽이에요. 그래서 대중들의 입맛에 딱 완전 라떼 맛집 느낌일 것 같아요.
안 붙었다 이게.
줄 알았어. 저거는 왜?
아, 왜 화장실 사왔네?
어?
그러니까.
어, 이거 이거 집들이 선물.
어, 감사합니다.
집들이라고. 와.
방 두 개, 오빠?
방 두 개. 쉽진 않지, 근데.
그러면 하루에 일과가 어떻게 돼? 몇 시?
너무 맛있다.
어떤 병원은 칠 개월 전까지는 안, 수술 안 해준다는 병원도 있다.
진짜?
응, 너무 애기 때면 성장이 덜 된 상황에서
맞아 맞아.
그거 하면 안 좋은 거 아니, 아니야?
하면 안 된다고.
쟤 몇 개월인데?
저 딱 오 개월 됐어요.
지금 오 개월? 아, 그래?
응.
아, 뭐, 음, 맛있다.
근데 엄청 순하다.
맛있지?
지지도 않고.
어, 지진 않아요, 오빠.
사람 사람 좋아하고.
안 지져?
저 도어락 소리 나면 짖어.
음. 근데 이사 가서 만약에 뭐 인테리어까지는 아니더라도 간접등 없으면은 난 간접, 이 년 어차피 살 거면 간접등 하는 거 너무 싫어.
응. 아, 너무 중요하지. 우린 조명 너무 중요하지.
음.
나이 드니까 뭔가 집이 주는 행복이 되게 크더라고요.
진짜.
음. 그리고 우리가 막 그 삼십 대 초반처럼 밖에서 쏘다니지 않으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길고, 아, 그래서 집이 정말 좀 넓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해요.
진짜. 그니까. 맞아.
맞아.
어? 그 이제 쓰레기.
똥 싸서 신났지, 너.
가벼울 거 아니야.
어, 왜 신났나 했더니 그냥 똥 싸려고 자리 잡았어.
다 됐지, 다 됐지.
많이 쌌어?
똥 그냥 싸버리면 되지.
아, 진짜? 뭐 잘 먹을게요?
어, 맛있게 드세요. 송이가 있어요, 이거?
와. 허니콤보 같아.
어, 그래?
음.
조금 조금 허니콤보.
허니콤보야?
응. 뭔지 알지?
음. 음, 많이 싸다.
나 짠 거 좋아해.
밥, 밥이랑 같이 먹어.
좋아해. 야? 발바닥이 완전 핑크야.
때문에 그냥 키우다가 이렇게.
근데 너 회사도 안 나고. 저희 끊으시면 이제 가라는 거 아니야?
어, 눈치가 빠르네? 아니야, 이제 얼음 와서 이제 시작이지.
부담스럽네, 오빠. 와. 형아, 수술 전에는 꼭 데리고 와달라 그래.
안 타기 쉽지 않지?
어, 저는 오빠 지하철 대중교통 타기 싫어.
어. 맛있어요?
강아지들이 오네.
빨리 빨리 좀 오고 싶어가지고.
어, 맞아.
짠. 아침도 막걸리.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 원래 전신 거울 있던 곳이 좀 너무 지저분해서 여기 옷장 거울을 좀 활용을 해서 찍어봐요. 되게 귀여운 니트를 입었어요. 반원 아뜰리에 옷이고 선물로 주셔가지고 입어봤는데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귀엽죠? 이런 꽃무늬 자수가 앙증맞아. 바지는 홈바지, 홈, 홈바디띵즈라는 그 유튜버 잉화님이 하시는 브랜드에서 한번 구매를 해본 건데 이게 롱한 기장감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런 일자, 저거 말고 일자 핏은 잘 없어가지고 근데 저한테는 살짝 아쉬운 길이지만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따뜻하고. 이렇게 하고 저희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그냥 편하게 즐기러 나갑니다. 어딜 갈지는 아직 안 정했어요. 저희는 성심당에 빵을 먹으러 가려고 찍어봤는데 두 시간 반이 걸리네요. <laughs> 그래서 도착하면은 다섯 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또 맛있겠다. 얼마 전에 성심당 그 대표인가? 어떤 직원인가 영상 나 봤는데 인터뷰 영상을.
음.
근데 성심당이 되게 좋은 브랜드더라고.
그래?
엄청 빵을 개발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 그리고 진짜 진정성을 담아서 재료랑 이런 거 쓰고 보통 서울로 진출하잖아.
응.
근데 진출 안 하는 이유가 대전의 이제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절대 그럴 생각이 앞으로 없다 그랬어.
엄청난데?
응, 그런 훌륭한 빵집을 가보려고 해요.
고고싱.
고싱! 와. 본점에 사람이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롯데백화점점에 맛있는 게 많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을 수도 있어. 빵 냄새, 빵 냄새.
응, 여기까지 난다, 빵. 밖에서 봤을 땐 별로 없었는데.
음. 이거 뭐? 원빵 할래? 음, 이거 이거
일단 튀김 소보로도 근데 사야 돼.
이거 빵빵 차트를 찍어주세요. 네.
음, 빵 먹고 가겠습니다.
나는 우선은
이거 약간 고로케 같이 생겼는데 삼각형이거든요. 이게 참치 머시갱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우와!
맛있어?
음. 맛있지? 이런 빵, 참치가 들어있는.
음, 음, 음. 이게 무슨 김치 밥 어떠고거든?
음. 그 삼각김밥 같은 거 약간 튀긴 건가 보다.
어, 어. 이렇게 세모나고 조그맣게 생겼는데. 음, 음.
맛있어?
고급지고 맛있는, 엄청 맛있는 삼각김밥 튀긴 느낌이야. 정말 맛있는데? 약간 라이스버거 처음 먹었을 때 그런 감동.
나 라이스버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진짜?
음.
라이스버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우와, 이거 엄청 뭐가 나와. 봐봐, 이거.
우와! 그냥 체다치즈 맛이 오롯이다. 잘 먹었다. <clears throat>
맛있었고요?
지금 <laughs> 은근 인사해.
터뜨려 드릴까요?
응.
짠.
제가 니트를 구매했는데 <coughs> 포장이 너무 예쁘게 하고 갔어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샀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다 흩어졌어. 스티커네. 이런 스티커도 있어요. 이거 이렇게 장미도 붙여줬어요. 너무 예뻐. 이렇게 이 옷에도 장미가 있거든요. 음, 이렇게 살짝 와이드한 넥라인에 가운데 장미 포인트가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요즘에 샌디리앙 느낌에 빠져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의 첫 스타우브가 도착했습니다. 언니가 선물해줬어요. 집들이 선물. 와우! 짠! 그냥 원형보다는 타원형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소스 도와드릴게요. 잠깐 셀 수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맛있어? 제육도 먹으러 가자.
응. 한참 기다리고 있다. 오늘 저는 휴가를 냈는데 방금 영상을 다 찍었더니 하루가 다 갔어요. 어두워졌어. 근데 오늘 밥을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집에 있는 아무거나 뒤져봤는데 떡볶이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떡볶이를 한번 먹으려고 합니다. 아마 집들이 할 때 먹으려고 사놨는데 안 먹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 해준대요.
계량을 하라고 하는데 종이컵이 내가 없어가지고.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연말을 맞이해서 부산 여행 겸 마산을 갑니다. 거기서 연말 보내고 또 집에 와서는 일월 일일에 저희 가족이 친정 집들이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같이 가족들과 함께 풍성한 연말을 보내려고 합니다. 안엔 나시랑 아모멘토 가디건 입어줬고 바지는 요거 뭐였지? 홈바디띵즈. 그리고 토시, 발토시 신었고 신발은 아직 한짝 안 신었어요. 도령님 털조끼 입고 갑니다. 제육 먹을까? 제육 하나.
Uh, let's fly away, just you and me. I need a little break from the city. It's been so long since we've been gone.